아, 이번 달에 뭔가 우리가 의미 있는 섬김, 사실 그렇게 계획하지 않아도 우리의 작은 섬김이 참 알지 못하는 놀라운 그 역사와 또 효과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런 좋은 사연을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좀 한번 올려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또 이번 달에 우리가 작은 거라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섬기고 또 그 섬김이 일으키는 기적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봤던 그 영화 서서평, 그분도 그 간호사로서 한국에 오셔가지고 저기 경기, 전라북도 광주 또 제주 그 지역에서 섬기셨는데, 그 당시에 거의 참 소외되고 사람 대접을 못 받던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섬겼죠. 나환자들 섬기시고 또 고아, 과부들, 또 여성들 이렇게 이제 섬겨서 그들을 위한 학교도 세우고 병원도 세우고 또 입양을 해서 어, 자녀로 돌보고 그렇게 사셨는데, 그분 자신도 참 주어진 것을 다른 사람들하고 나누라고, 나누느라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시고 또 본인의 그 지병이 있었는데 그걸 잘 그 돌보지도 못하고, 그래서 결국 오십사 세에 영양실조로 돌아가셨는데, 그 미국에서 오신 선교사님이 그렇게 됐다는 것은 참 어, 특이한 거죠. 근데 그분이 돌아가셨을 때 자기 시신도 또 기증을 하셨고, 어, 그분 마지막 그, 아, 그, 이 본인이 쓰시던 그 방에 들어와 가지고 어, 그 영상이 이제 보여주는데, 그분이 남긴 것은 동전 칠 전 그리고 강냉이 가루 두 홉 남기셨고, 담요도 어, 이 다른 사람에게 잘라서 주고 담요 반장을 남기셨는데, 그분 책상 위에 그 당신의 아마 삶의 모토로 삼았던 글귀 같아요. 그 영어로 써 있는데 Not success but service, 이렇게 Not success, 성공이 아니라 but service, 섬김이다.
모두 다 우리는 성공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근데 그분은 인생이 성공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섬기는 게 목적이다. 더 많은 사람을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가신 길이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길이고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길이죠. 그래서 그 길을 사셨던 분, 그 당시에 정말 알아주지 않는 그 조선 시골에서 어찌 보면 이름도 없이 그렇게 살다 가신 분이 이제 백 년 지나면서 사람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발굴해가지고 그분의 삶을 이제 조명해서 다큐멘터리를 만들어가지고 그분을 이제 기념을 하게 됐는데, 어쨌든 그렇게 섬김의 삶을 살았더니 결국 뭐 백 년 지나면 누구나 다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백 년이 지나고도 그분을 기억하게 되고 또 그 영화를 보면서 참 잔잔한 그런 감동이 참 눈물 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아, 나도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지 하는 그런 도전을 준 <clears throat> 서서평 선교사님의 그 다큐멘터리를 우리가 봤습니다. 이 요한계시록 오늘 이 장 십구 절 읽었습니다마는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 일곱 개 교회에 대한 말씀이 칭찬도 나오고 책망도 나오는데, 물론 칭찬만 받은 교회도 있어요. 서머나 교회, 필라델피아 교회 같이. 또 책망만 받은 교회도 있어요. 사데교회 같은. 그런데 이제 대체로 다 칭찬도 나오고 책망도 나와요. 이 두아디라 교회도 칭찬이 나오고 또 책망이 나오기는 해요. 근데 이 칭찬을 하는 대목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이 장 십구 절 읽었어요. 내가 너의 사업과, 이 사업이라는 것은 또 사역하고 같은 의미예요. 너의 사역과 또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그래서 이 보니까 다섯 가지를 얘기했어요. 너의 사역, 너의 사랑, 너의 믿음, 섬김, 인내. 참 좋은 것들이에요. 이것이 너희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다. 시작보다 갈수록 더 풍성해진다, 좋아진다. 이건 칭찬이죠. 그 가운데 이 섬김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가 참 섬김에 있어서 다른 모든 교회에 본이 되고 있다. 또 그걸 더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칭찬을 하는 대목입니다. 물론 좀 책망이 뒤에 나와서, 책망은 뭐냐면 아, 이게 이단, 어, 교회 안에 일어난 그 이단에 대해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또 그 교회 그 이단에 따라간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책망을 하는 것이 좀 나옵니다만은, 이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말씀이 일곱 교회 말씀 중에서 제일 길어요. 긴 말씀 여러 가지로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특별히 그 이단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길게 좀 하고 있는데, 어쨌든 책망 받은 것보다 칭찬 받은 걸 우리가 좀 주목하고 또 그런 교회가 되도록 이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 섬기는 데에 있어서 두아디라 교회가 본이 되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근데 이 두아디라 지역의 출신 가운데 유명한 사람이 누구냐면 루디아예요. 루디아. 루디아가 이 두아디라 지방에서는 아마 그 이 옷감을 염색하는 그 염료가 아, 그 지역에서 아주 탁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아디라에서 온 옷감이다 그러면은 알아주는, 아마 요새로 말하면 명품으로 이렇게 쳤나 봐요. 그래서 이 두아디라가 사업에 아마 수완이 있어가지고 이 빌립보까지 가서 음, 이 자주 장사를 했다라고 이제 성경에 나오는데, 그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 사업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사역을 하는 사람들을 후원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을 후원을 하고 실라를 도와주고 디모데 또 누가 이런 분들을 자기 집에 모시면서 그분들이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뒤에서 잘 섬긴 거죠. 예. 그래서 이 두아디라 교회의 그 전통이나 이 루디아가 했던 그 사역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아, 그 두아디라 지방에 있었던 신자들은 참 사랑하고 섬기고 하는 데 있어서는 참 본이 되는 그 교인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섬김의 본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보면은 은사 그 전부 체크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보니까 우리 교회의 제일 그 디엔에이 어, 좋은 점이 뭐냐면 섬기는 거예요. 어, 섬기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봉사위원회 활동이 잘 돼요, 우리 교회는요. 어, 그 다음에 두드러진 은사가 기도예요. 기도. 기도회를 잘 하세요. 기도를 많이 하고 기도하는 걸 좋아하고, 그런 교회마다 좀 특징들이 있는데, 우리 교회는 이 섬김의 그 사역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걸 잘 개발을 해서 앞으로도 더 잘해야 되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그 바리새인 또 서기관들을 책망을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들 보고 너희들은 그들과 같이 하지 마라, 그들을 본받지 마라 하면서 잘못된 신앙생활의 유형으로 그 서기관과 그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선 그들은 말로는 많이 하는데, 말은 뭐 잘하는데 행동이 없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그럴듯하게 보이고 이렇게 외식을 하는데 실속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것은 너희들이 듣지만은 그들의 행동은 본받지 마라 하면서 예수님이 말씀을 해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특징은 남한테 대접받는 거 좋아하고, 그 다음에 항상 어디 가든지 웃자리, 예, 어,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애를 쓰고, 음, 그리고 서로 큰 자가 되려고 어, 스스로 어, 그 자신을 드러내고, 또 무슨 일을 하, 하면은 꼭 항상 보이기 위해서 또 칭찬받기 위해서 어, 행동을 하고, 그리고 무거운 짐을 만들어다가 다른 사람한테는 다 지우면서도 자기는 지지 않는, 어, 이렇게 에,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위선적인 외식적인 생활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절대로 본받으면 안 된다. 이렇게 예수님이 얘기를 하셨어요. 어, 그래서 그들은 선생이라고 지도자라고 아버지라고 부름받는 거 좋아하고 또 항상 높은 곳을 지향해서 나아간다는 거죠. 근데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말고 모두 형제처럼 지내고 또 섬기는 자가 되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되고 이렇게 되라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에 그 이야기를 전부 하시고 결론적으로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돼야 한다. 이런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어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 앞에 큰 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많은 사람을 섬겨라. 많은 사람을 섬길수록 하나님 앞에 큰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굉장히 역설적으로 이 얘기를 하세요. 큰 사람이 되려면 섬기는 사람 돼야 된다. 진짜 살려면 죽어야 된다. 어, 어, 대접을 받으려면 남을 먼저 대접을 해야 된다. 예. 먼, 나중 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 된다. 뭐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쭉 하셨어요. 그래서 어, 섬기는 것은 어, 결국 하나님 앞에 어, 위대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길입니다. 또 요새 이제 이십일 세기는 섬김의 리더십이 정말 어느 때보다 필요해요. 섬기려는 마음을 가져야 존경을 받습니다. 그 성경에도 그 이 르호보암이라는 왕이 그 아버지를 이어서 이제 왕이 되는데, 그때 그 어른들이 와서 조언을 하잖아요. 정말 좋은 왕이 되려면 백성들을 섬기는 왕이 돼야 된다. 그런데 그 어른들의 조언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더 강압 정책을 펴다가 나라가 그 둘로 갈려지잖아요. 그래서 그 북이스라엘과 이제 남유다로 갈라지게 되는 원인이 된 것이 바로 그 어른들의 그 조언을 따라 섬기는 지도자가 되지를 못하고 그냥 통치하고 어, 압제하는 그런 지도자가 되면서 나라가 나눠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어, 이기적인 지도자, 자기 중심적인 지도자는 어, 분열을 시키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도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이 생기니까 그때부터 제자들 가운데 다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가 되는 길은 항상 남을 높여주고 섬기려는 마음을 가지면 그러면은 분위기가 좋아져요. 하나가 돼요. 우리 교회가 참 좋은 교회예요. 화목한 교회인데 왜 그러느냐? 어른들이 항상 이렇게 섬기는 거예요. 오래된 분들도 항상 그 새로 오신 분들을 이렇게 앞세워드리고 음, 그렇게 보살펴주고 그런 마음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화목하고 좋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비멜렉이나 사울이나 르호보암 같은 그런 지도자가 돼서는 안 되고, 모세나 세례 요한이나 또 이제 예수님 같은 그런 모습을 우리가 잘 본받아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높여주고 섬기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영국의 그 육군사관학교의 그 교훈이 Serve to Lead, 이끌려면 섬겨라, 그런 교훈이래요. 섬김으로 이끌라, 뭐 그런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아, 섬기는 그것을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 직장이나 아, 가정이나 삶의 터전에서 다른 사람이 볼 때도 섬김의 본을 보이면서 그들을 이끌어 나아가는 그런 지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다른 사람을 섬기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하늘나라 이제 가시기 전에, 사역 마치시기 전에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이 잊을 수 없도록 행위 설교를 하셨는데, 그게 뭐냐면 대야에다가 물을 떠가지고 오셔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하나씩 씻어주고 수건으로 닦아준 사건이에요. 이 대야, 대야에다 이제 물을 받는데, 그 유대인들은 말이에요, 이렇게 머물러 어, 있는 물을 흐르지 않고 그냥 한 군데 이렇게 어, 머물러 있는 것을 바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갈릴리도 우리는 호수라고 하는데 그쪽에 물이 이제 고여 있으니까 갈릴리 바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해 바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얘기를 하는데, 심지어 그, 음, 어, 그 성막의 물두멍에다가 그 물을 놋대야에다가 이렇게 어, 물을 받아놓고 그것도 어, 놋바다 그럽니다. 어. 이 바다는 뭐죠? 모든 걸 다 받아주니까 바다죠. 예. 그래서 이 대야에다 물을 떠가지고 와서 다 받아주는 거예요. 특별히 그 남의 더러운 발을, 어, 냄새나는 발을 어, 닦아주는 거예요. 그 발을 닦아주면 온몸을 닦아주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제일 더러운 발을 닦아줬으니까 다 닦아주거나 마찬가지죠. 근데 이 에, 빌라도는 보면요, 예수님 그 재판할 때 물을 떠오라 그래가지고 자기 손을 씻어요.
빌라도는 자기 책임 없다고 자기 손을 그 물에다 씻었는데, 반면에 예수님은 남의 발을 무릎을 꿇고 씻겨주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다른 사람의 모든 허물조차도 예수님이 다 감당하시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 건데, 그게 섬김이죠. 그게 책임지는 자세예요. 그게 진짜 지도자입니다. 빌라도는 자기만 거기서 빠져나가려고 회피하려고 손을 씻었지만은 예수님은 그 제자들의 모든 것들을 다 받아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그들을 섬기는 그 모습을 거기에서 보여주시면서, 내가 선생이 돼서 너희들이 선생이라고 나를 부르는데 너희들이 발을 씻겼다. 너희들도 남의 발을 씻기는 것이 합당하다. 이렇게 이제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본을 본받아서 어, 누추하고 어렵고 또 때로는 죄 많고 어, 또 불쌍한 사람들의 발을 어, 씻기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걸 통해서 그 삶이 변화된다. 아까 그 던킨 도너츠에서 그 노숙자한테 대접하는 섬김을 통해서 죽으려던 사람이 마음을 바꿔가지고 어, 살아간 그 얘기가요, 실질적인 얘기들이거든요. 그 데이비드 케이브하고 토미 테니라고 하는 분이 종의 마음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테, 토미 테니가 그 데이비드 케이브의 그 사역의 모습을 어, 글로 옮긴 거예요. 그 남아공에서 목회를 하던 데이비드 케이브라고 하는 사람이 어, 목회 사역을 내려놓고 아, 어려운 사람들 자기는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 이십 년 동안 세계 각처를 돌아다니면서, 그 사람은 뭘 가지고 다니냐면 십자가하고 그 다음에 대야, 물 이걸 가지고 다니면서 특별히 이제 어려운 지역을 돌아다니는 거예요. 가서 창녀촌에 가가지고 창녀들 발을 씻겨주고, 또 노숙자들 발을 씻겨주고, 또 환자들 발을 씻겨주고, 이렇게 알코올 중독자들 발을 씻겨주고 그런 일을 하는데, 이십 년 동안 그 사역을 통해서 정말 사람들이 변화되고 회개하고 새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서 자기가 한 지역에서 목회했었던 것보다 그렇게 어려운 지역을 찾아가가지고 발을 씻기는, 그냥 단순히 발을 씻겨주는 거예요. 발을 씻겨주면서 아, 그에게 이제 사랑한다고 얘기를 하고, 음, 그런데 그걸 통해서 그 마음이 변화돼가지고 아, 그 일어난 놀라운 역사들이 그 책에 쓰여졌어요. 그게 이제 종의 마음이라는 책인데, 예수님이 바로 이 발을 씻기라고 하는 의미를 이 실제로 해보니까 뭔지 알겠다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번 칠월에는 우리가 이 섬김의 삶을 한번 실천적으로 작은 것부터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살다 보면 눈에 보일 거예요. 그걸 한번 찾아서 했으면 좋겠고요. 교회 안에서도 참 섬겨주는 분들께 너무 감사해요. 예, 주차장은 예배 시간 임박하고 또 예배 드리기 때문에 제가 가서 누가 어떻게 섬기시는지 제대로 볼 수도 없는데 열심히 섬겨주셔서 우리 교회가 참 주차장이 비좁은데도 그래도 예배 드리고 나아가는데 이렇게 문제가 없어서 감사해요. 또 그 섬기시는 분들이 안내해 주는데 잘 좀 따라야 됩니다. 길을 맡기세요. 맡기고 저쪽에 주차하세요. 주차하고. 가능하면 일찍 오시는 분들은 멀리 주차하는 게 좋아요. 가까운 데는 빈번하게 왔다 나가는 사람들이 주차할 수 있도록 좀 양보를 해주는 것도 섬김이고요. 또 식당에서 섬기는 분들도 너무 감사해요. 음, 우리가 그래도 무료로 이렇게 급식을 할 수 있는 교회가 되는 것은 섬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서울 시내에서 무료로 교회에서 식사하는 교회가 점점 없어져요. 그래서 전부 교회 안에서도 그 사업하는 분 들여서 유료로 돈 내고 식사하고 교회에서도 얼마 드리고 이렇게 해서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섬기는 분들이 없어요. 다 와서 섬김만 받으려고 그러지, 교회도 몸으로 가서 섬기려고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식당에 들어가서 섬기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섬김 때문에 우리가 다 무료로 식사하는 겁니다, 지금. 예. 그러지 않으면 더 돈 내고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 돈 내고 먹으면 그거 뭐, 뭐 좋겠어요. 어, 우리가 이렇게 음, 자유롭게 식사하니까 우리만 식사하는 게 아니에요. 주변에 있는 분들 어, 오셔서 식사하잖아요. 우리 식사 시간에 그분들이 와서 식사만 하고 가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분들 와서 식사하고 간다고 눈총 주면 안 됩니다. 옛날에 우리가 무료 급식도 많이 했잖아요. 와서 그 시간에 식사하고 가시는 거 좋은 거죠. 예, 또 어, 와서 뭐 예배는 안 드려도 교회 가면 먹을 수 있다. 그거 얼마나 좋은 <laughs> 거예요. 예, 교회 와서 먹을 수 있어야 좋은 교회죠. 그래서 그분들도 정성껏 우리 먹는 대로 음, 드시고 자유롭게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도 해드리고 뭔가 섬겨야 돼요. 어르신들도 그만큼 교회 수고들 많이 했잖아요. 그동안에. 어르신들이라고 아 나는 섬김 받아야 된다 그러지는 않지만 아 그래도 우리가 교회에서 어르신들 섬기는 것은 훈련 삼아서라도 해야 되고 또 해야 될 마땅한 도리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르신들도 나름대로 조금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지 너무 어, 각박하게 하면은 음, 좋지가 않죠. 교회 지금 엘리베이터도 비좁아가지고 뭐 어, 엘리베이터 예배 끝나면은 이용할 사람들은 많고 어, 좁잖아요. 그런 때는 양보해야 돼요. 좀 몸이 불편하거나 어르신들이 먼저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원활하게 이 엘리베이터가 돌아가지. 용량은 작은데 모두 다 타려고 하면요, 엘리베이터 속도도 느려지고 늦게 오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그 내려가는데 힘들다고요. 또 늦게 내려가 보면 이미 식당에 줄 다 서가지고 또 새치기 한다고 뭐라고 오고 그러면 <laughs> 어렵잖아요. 서로 남을 이렇게 생각을 하는 마음을 가지고 배려를 하면은 좋아요. 자, 앞으로 우리가 비전홀을 짓게 되면 그쪽에 엘리베이터를 하나 더 놔서 이제 그쪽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하면 조금 더 나아질지는 몰라도 그래도 하여간에 어, 그 양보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계단 통해서 내려가면 건강해지고 좋잖아요. 운동 삼아 뭐 때문에 일부러 체육관 가서 운동해요. 여기서 운동하면 되는 거. 어, 그렇게 해서 서로 돌보는. 음. 교회 안에 이렇게 안내위원들이 예배에 섬겨주는데요. 섬기는 거 잘 따라야 돼요. 예배 시간에도 가능한 한 앞자리에 와서 안쪽부터 앉아야 되죠. 근데 아, 사이드에 앉으면 늦게 온 사람들이 들어오기가 힘들잖아요. 어, 그래서 또 안내위원들이 와서 조금 안으로 가시라고 그러면 들어줘야 <laughs> 어, 좋지. 그러지 않으면은 아, 또 이 안내하는데 어렵잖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우선 남을 배려하는 것들 좀 생각을 하고, 그런 훈련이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세상 속에서 하면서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다른 사람들이 변화되고 또 다른 사람들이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는 가장 큰 섬김을 하심으로써 온 인류를 구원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섬김을 이 칠월에 실천해보는 그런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가시기 바랍니다.